오늘의 양식 제목은 사랑 총량의 법칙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총량의 법칙이란 전체적인 수량이나 무게가 같다는 법칙입니다. 모든 사물에는 총량이 정해져 있고 그 총량을 벗어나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사랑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방언과 천사의 말, 예언, 많은 지식들과 큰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심지어 나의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사랑이란 행위를 누군가에게 풍성한 것을 베풀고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말씀에는 오히려 나의 것을 포기하고 비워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에서 사랑에 대해 아니하며 라는 표현을 총 8번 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의 모습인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고 합니다. 기뻐함, 참음, 믿음, 바람, 견딤, 이것이 사랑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랑에도 총량의 법칙이 있을까요? 만약 있다면 총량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그 총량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만약 사랑에도 총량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랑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의 구속하심과 자녀 삼으심이 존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에도 한계와 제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보면서 사람의 한계 속에서 사랑의 한계를 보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한계가 없음을 발견하고 그 사랑을 세상에 흐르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모습은 진정으로 우리 이웃과 함께 기쁘고 오래 참고 함께 믿으며 하나님을 위해 바라고 견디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그 사랑으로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계가 없으시고 그 넓이와 깊이와 무게는 인간의 눈과 마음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이웃에게 그 사랑이 흐르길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